상당한 녀석이 나왔습니다. 오, 이야, 사삭한 입질. 천천히 올라오네요. 또 조금만 더, 더. 와, 예민하다. 하나, 둘, 오, 움직인다. 저도 다니고 저희 아버지도 다니고 멀리 사는 제 동생도 다니는 아주 정직한 카센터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지금 가고 있는데요. 뭐 예전부터 뭐 라이닝 같은 거 교환해 달라고 해도 뜯어보시고는 한 2만 정도 더 타세요, 항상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요. 오늘은 타이어를 교체하러 갑니다. 저번에 상담했을 때 이런저런 말씀해 주시면서 인터넷으로 구매하셔라, 그래서 제가 그 카센터로 택배를 시켰습니다. 바람이 완전 태풍급입니다. 일단 짐부터 좀 옮겨 놓고 조금 이따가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좋아 보이는데 여기서 이거 물색이 좀 맑네. 제가 여기 막 도착했을 때 저쪽에서 그 밤낚시를 혼자 하셨다는데요. 허리급들을 좀 잡으셨다고 합니다. 근데 지금 물색이 좀 많이 맑아져 갖고 어떨지는 모르겠다는데요. <laughs> 일단 조금 기대는 됩니다. 자, 포인트에 도착했고요. 저는 여기서 아까 위에서 보니까 물속에 그 수초들이 좀 보이더라고요. 그 앞으로 좀 대편성을 좀 하려고 합니다. 보니까 32, 36, 44, 48, 뭐 40 이 정도만 편성하면 되겠구나. 긴데 안 펴도 되겠네. 바람이 살짝 잦아들었을 때 잽싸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사짝분입니다. 나주하고 함평의 경계에 있는 아주 아담한 둠벙에 대편성을 마쳤습니다. 작지만은요, 배스, 블루길, 또 살치까지 굉장히 많은 곳이라 만만하게 봐서는 안됩니다. 자, 저기에 보면 수문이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본류권과 연결이 되어 있고요. 지금은 이제 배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왕래는 안 할 것 같습니다. 들어와 있는 붕어를 좀 노려야 될 것 같아요. 수심이 1m 20에서 50까지 상당히 괜찮습니다. 미끼는 지난번에 일성사 동물성 글루텐 단품을 사용했고요. 오늘은 이제 두 번째로 식물성 글루텐 단품하고 옥무침 오븐을 이용한 옥수수 두 가지 사용하겠습니다. 바람이 좀 많이 불고요. 물색이 굉장히 맑아요.
그래서 지금 시간이 한 4시 정도 됐는데 5시 차에서 좀 쉬었다가 5시 넘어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아, 저기서 좀 뛰던데 저기는 뭐 찌가 슬려나? 낚시하기도 불편하고. 저 녀석들이 있다가 이쪽으로 쭉 나와서 내 미끼를 좀 탐했으면 좋겠네. 자, 이제 5시가 됐습니다. 바람이 아까보다는 조금 줄었고요. 지금 채비는 이제 저부력 바닥 반월래 채비인데 48칸하고 28칸은 이편한 에어봉돌을 살짝 풀어서요, 한 반마디 정도 지금 띄워놨습니다. 자, 이제 좀 괜찮은 녀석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제가 재작년하고 3년 전에는 여기서 낚시를 한 두 번 정도 했는데 그때는 붕어 얼굴을 못 봤거든요. 오늘은 꼭 반드시 파이팅! 바람이 많이 잤어요. 지금 이제 6시 돼 가는데요. 그러면서 손이 시려울 정도로 추워졌습니다. 파라솔 꺼내고 난로도 꺼내고 바지도 하나 더 입어야겠습니다. 핫팩도 좀 하나 빼야겠어요. 야, 물색이 더 맑아졌네. 천상 케미를 껴야 뭐라도 입질을 하려나. 와, 바닥이 다 보여버리네. 흐흐이 참. 아, 이 48칸 뭐가 건드는데? 살치냐 붕어냐 제발. 오, 아이 살치네. 에이 참. 살치 같죠? 사삭한 입질을 하는 것 같다. 왠지. 아닌가?
입질하는다. 제발 살치만 아니기를. 지금 사삭한 입질이에요. 아, 완전 예민하게 입질하네요. 야, 이거 살치 아니다. 조금만 더. 그렇지, 간다 간다 간다. 야, 카메라는 거의 안 잡히겠다. 그렇지, 바로 이거야. 와, 아우, 씨알 괜찮아요. 아, 나 지금 랜턴 안 가져왔구나. 와, 우와, 이야, 카메라에 잡혔을라나 모르겠다. 이게 상당한 녀석이 나왔습니다. 오, 이야, 최고 좋은 거 봐라. 와, 이쁘다. 오, 야, 이거 한번 계측해 볼게요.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어허허, 허리급 되겠다. 아, 영상에는 왜 이렇게 홀쭉하게 나오지? 빵빵한데. 계측자를 빼자 빼자 얼른. 자, 안전하게 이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허리급 될려나? 야, 되구나. 자, 사이즈가 35, 아래 꼬리 보이시죠? 35.5가 조금 넘습니다. 호호호, 올해 첫 허리급이네요. 한 손으로 잡기가 버겁네요. 자, 고맙다. 잘 가라. 글루텐에 나왔습니다. 이제 글루텐을 다 바꿔야 되겠어요. 아까 제가 식물성 글루텐 단품 쓴다 그랬는데요. 하다 보니까 이 옥무침 오븐을 한 3대 1로 배합을 했습니다. 다 글루텐으로 바꿀게요. 지금 아까 케미 끼울 때쯤에요. 자, 저쪽 떼짱 쪽에서 좀 큰 녀석들이 많이 뛰었거든요. 지금 붕어가 좀 대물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 자, 물이 맑지만 지금 떼짱 앞에 그냥 몰 주변에 지금 대편성 했으니까요. 자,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아직 3시간이나 더 남았습니다. 낚시 시간이. 한 마리 잡았으니까 차 한 잔이. 오, 또 뛴다. 오.
오, 이번에 상당히 큰 놈이 뛰는데. 자꾸 저쪽 반대편 떼장에서만 뛰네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작지만요, 정말 엄청난 둠벙입니다. 한두 마리, 한 마리 정도는 더 기대를 해볼랍니다. 사삭한 입질 천천히 올라오네요. 또 조금만 더, 더. 와, 예민하다. 하나, 둘. 아, 좀 채기가 애매한데요. 그냥 한번 채볼까요? 그렇지, 됐어, 오케이. 얘도 씨알된다. 와, 와, 버티는 거 봐라. 오, 뜰채가 얼어붙어요. 날씨가 춥다 보니까. 오, 얘도 씨알이. 으차, 내가 이겼다. 오, 체고가, 오, 체고 좋다. 자, 아까 거보다는 좀 작을 것 같은데 그래도 월척을 넘을 것 같아요. 지금 살치도 간간히 지금 덤비고 있습니다. 월척은 되겠지? 31이 조금 넘네요. 아, 좋다, 좋아. <laughs> 물색이 이렇게 맑은데. 아, 가라, 고맙다. 8시가 살짝 넘었는데요. 지금 이제 떠놓은 물이 얼고 아까 뜰채도 얼었지 않습니까? 낚싯대도 얼기 전에 조금 일찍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저번에 <laughs> 꽁꽁 언 거 개고생한 적이 있어 가지고 9시 조금 넘으면 그냥 철수하겠습니다. 아이고, 춥다. 요즘 새로 생긴 과속 카메라는 다 고개를 들고 있죠. 감지선도 없고요. 이미 몇백 미터 전부터 찍고 있으니까요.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지방 국도, 지방 도로에도 암행 순찰이 다닙니다. 부끄럽게도 제가 한번 찍혔습니다. <laughs> 뒤에서 찍혔어요. 과속으로. 아, 거기가 광주에서 남평 넘어가는 길인데 중앙분리대도 있고 신호등도 없고, 아, 그 80km 이하로 달린 차는 거의 없는데.
조금 억울하긴 하지만 잘못은 잘못이니까. 그런 도로는 한 90km 정도로 저 혁신도시 쪽 그쪽처럼 해주면 안 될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아무튼 조심하시고 주의하십시오. 글루텐 한번 갈아주고요. 한 20, 30분 있다가 마무리 하겠습니다. 48칸 엣지가 반마디 올라와서 멈춰 있는데 물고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 아이고야. 지금도 아주 큰 녀석들이 한 번씩 우당탕탕 하고 있습니다. 어제 오늘 밤낚시 하신 조사님도 허리급 마리수로 하셨고요. 저도 오늘 한 마리 했습니다. 좀 대물들이 꿈틀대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주말이면 자리가 없을 정도로 조사님들이 많이 오는 곳인데요. 그동안 저하고는 궁합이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동안 찾지 않았는데 오늘 아우 낚시 때렸다. 오늘 에이 조사님 안 계실 때 가보자 했던 게 좀 적중했던 것 같습니다. 물색은 당연히 살아나고 물이 차오르면 본류권에 있는 붕어들도 분명히 들어올 것입니다. 물론 나가는 붕어도 있겠지만 아무튼 여건은 오늘보다 훨씬 좋아지면 조황은 더 살아날 것 같아요. 오시거든 원하시는 손맛 꼭 보시고요. 대신에 쓰레기는 반드시 되가져 가셨으면 합니다. 그럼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